네, 지금 보시는 물건은 트라고 탑실린더입니다. 2010년 이후 차량의 트라고 탑실린더고요. 트라고 탑실린더 같은 경우는 제가 공급해드리는 부싱은 아래쪽에 이 고무가 찢어지시는 분들이 이 고무 때문에 실린더를 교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싱을 따로 개조용으로 만들어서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. 위에 쪽 같은 경우는 이 부싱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개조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뿐더러 이 위에 쪽이 손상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교환을 하셔야 되고, 아래쪽에 이 고무가 딸기 때문에 잘 나갑니다. 이 고무가 따르신 분들은 제가 공급해드리는 부싱으로 개조를 하시면 되는 상황입니다. 마찬가지로 엑시언트는 위에는 부싱이고 아래는 고무 타입이지만 엑시언트는 이런 타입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엑시언트는 위아래로 부싱이 한 조로 해서 공급이 되고, 이 점 잘 알아두시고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.